베트남전이 일어난 진짜 이유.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저번 시간에 우리나라와 비슷했던 베트남의 상황을 말씀드렸습니다. 베트콩이라고 불리는 남베트남 해방전선, 게다가 시민들과 언론신문까지 싹 다 남베트남 정부를 욕하기 시작하면서 남베트남 정부에 테러가 일어나고 사람들이 죽어가기 시작했죠. 북베트남의 공산주의 호치민은 Thank you! 이러고 기다리고 있었죠. 그러나 당연히 그 꼬라지를 얘네가 보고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 김일성의 선빵으로 시작된 육이오 전쟁. 미국은 한반도가 공산국가가 되는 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유엔 연합군과 함께 한국전쟁에 참여하죠. 게다가 한 나라가 공산주의 나라가 되면 그 주변에 붙어있는 나라까지 싹 다 도미노처럼 공산주의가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소련과 붙어있는 동유럽 국가들은 거의 다 공산주의 국가였죠. 베트남이 아예 공산주의 국가가 되면 태국부터 말레이시아까지 싹 다 공산주의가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에서 경험했듯 당연히 공산주의를 막기 위해 베트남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육이오 전쟁의 경우 북한의 선빵인 게 명확했기 때문에 미군과 유엔군이 들어올 명분이 충분했는데, 베트남의 경우 남베트남에서 자꾸 테러를 일으키는 베트콩은 북베트남의 공식적인 군대가 아니었습니다. 즉, 북베트남이라는 나라가 테러를 일으킨 건 아니었기 때문에 베트남의 군대를 들여보낼 명분이 없었던 거죠. 여러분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국제정치에서 군대를 보내려면 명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미국의 사드가 성주에 배치되자마자 중국이 저렇게 펄펄 뛰고 난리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주변 강대국들 입장에서는 지들 나라랑 상관없는 것 같아도 자기들과 사이가 안 좋은 다른 강대국의 군대가 자기 나라 주변에 깔리는 걸 그냥 둘 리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공산주의와 자유주의의 경쟁이 심각했던 천구백사십, 오십 년대 공산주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 공산주의 국가도 군대를 파견하고 굉장히 복잡해지기 때문에 명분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등장합니다. 희대의 개주작 사건.
주작이다. 주작이라고.
저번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미 이천오 년 미국 안전보장이사회의 옛 비밀 문건들이 공개되면서 개주작이라던 언론의 개소리들이 실제 레알 참트로 팩트로 드러난 어마무시한 주작 사건, 바로 통킹만 사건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미국의 배들이 먼저 북베트남 배에 툭 대포 한 발로 살짝 어그로를 끕니다. 그리고 공산주의 북베트남 군함들에게 다가갔죠. 아니 왜 다가가? 당연히 북베트남의 배들은 어그로 오지게 끌려서 미국 군함에 어뢰를 세 발 후려갈겼죠. 그러니까 어? 이 새끼 봐라. 세 발이나 선빵을 쳐? 지들이 선빵을 날리더니 지들이 선빵을 맞았다며 남베트남에 군대를 파견합니다. 그게 바로 베트남전의 시작, 미국이 남베트남에 들어가게 된 계기였죠. 당연히 그 뒤에 자유주의 국가였던 한국과 태국, 호주 이런 자유주의 국가들도 미국의 연합군으로서 군대를 지원합니다. 아, 대만도 보냈죠. 열세 명. 일본은 어마무시한 천문학적인 돈을 미국에 지원했습니다. 군대는 전혀 지원하지 않았죠. 아시다시피 일본은 천구백사십오 년 평화헌법을 만들고 군대를 만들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침략을 못하게 만들기 위해 미국이 일본에 아예 자물쇠를 걸어놓았던 거죠. 아무튼 자유주의 국가가 남베트남으로 들어가자마자 그 꼬라지를 공산주의의 일장 소련이 보고 있을 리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공산주의 북베트남도 군대를 정비하고 소련과 중국, 북한의 군대도 북베트남으로 들어갔죠. 그렇게 월남전, 베트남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막강한 군사력으로 몇 년 안에 그냥 북베트남을 개박살내고 베트남을 자유주의 국가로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미국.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강력한 국방력을 가지고 처발릴 때도 있긴 했지만 육십팔 년까지만 해도 북베트남을 야금야금 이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에도 명절이 있었죠. 우리나라의 설날과 같은 베트남의 구정. 과거에도 이런 설날이나 크리스마스에는 유럽에서도 전쟁을 잠시 중단하고 미친 듯이 싸우던 군인들도 같이 대화도 나누고 축구도 하고 잠시 동안 화해를 하기도 했었죠. 그것처럼 북베트남과 베트콩, 그리고 남베트남과 미국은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삼십일 설날에 우리 설날에는 서로 Happy New Year 하면서 잠깐 빠이빠이 하자 군인들도 민족 대명절을 즐기기 위해 다들 집으로 가버립니다. 북베트남과 베트콩들도 응 잘 갔다와 Happy New Year. 그러나 통수 중에 대통수를 칩니다. 합의를 개무시하고 수많은 군사와 베트콩들이 순식간에 남베트남을 점령하기 시작했고, 민족 대명절 설에 명절 음식 먹으면서 쉬고 있던 남베트남 군대는 결국 대통령궁과 미국 대사관까지 미국의 시체로 나뒹굴었죠. 그러나 아무리 그래도 그 강력한 미국을 설날의 통수만으로 이길 순 없었습니다. 설날의 대통수를 친 북베트남과 베트콩들은 사만 명이나 죽으면서 통수를 치는 어마무시한 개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일이 잘 마무리되고 다시 전세는 미군이 유리해지죠. 그런데 결국 미국은 베트남 전쟁에서 패배하고 맙니다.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